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김은지 선수와 중국의 왕하오양 선수의 바둑입니다. 이 왕하오양 선수 같은 경우 중국 중경 강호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김은지 선수와 최근에 정말 원래도 많이 뒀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뭐 매일 매일 한 판씩, 심지어 뭐 두 판, 3번기 둘 때도 있고요. 자, 일단 뭐 초반에 아주 재미있는 <laughs> 형태가 나오고 있는데 바로 이 뭐 흉내바둑까지는 아니고요. 요 좌상귀 형태와 좌상귀 맞죠? 우하귀 형태가 아주 비슷한 이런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날일자로 달렸는데요. 이게 재미난 게 여기서는 이 좌상귀에서는 한 칸 높게 뒀잖아요. 그렇죠? 백돌 석점을 뭔가 지금 흑이 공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당연히 지금은 위로 둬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지금은 여기서는 낮게 둡니다. 이게 참 바둑이 이래서 어려워. 자, 일단 김은지 선수 가볍게 세 칸 띄워뒀는데 지금 이렇게 둔 거는 뭐 우변 흑 모양의 가치가 저게 얼마 안 된다. 이런 이야기고요. 와, 여기서 이제 흑이 이렇게 둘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건 너무 좀 억울하죠. 집으로 크게 손해는 아닌데 이렇게는 못 두겠다. 내가 이렇게는 못 두겠다. 거의 이런 모양입니다. 자, 일단 나와 끊었는데 이게 왕하오양 선수답지 않은 초반부터 강 펀치입니다. 오늘은 펀치. 이렇게 되면 이제 전투 트레이드 이게 나올 것 같은데 왕하오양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싸움과는 거리가 먼, 아주 점잖은 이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다가 모양 갖추고 두다가 마지막에 누가 반집을 이기느냐. 참 이렇게 신성 같은 바둑을 두시는 분인데 이렇게 하면 좀 거시기한가. 아주 오늘은 김은지 선수를 맞이해서 격렬하게 이거 뭐야, 이렇게까지 오나? 이 정도면은 거의 뭐 우리가 이제 싸울 때 멱살을 잡잖아요. 그 수준이 아니라 너 죽고 나 살자, 뭐 거의 이런 컨셉이거든요. 야, 이거는 뭐 젖혀버리네요. 젖혀버린다. 예, 그냥 이쪽으로 두는 거는 오히려 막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요. 이거 백이 곤란하다고 본 것 같아요. 예, 오히려 김은지 선수가 한 번 한술 더 뜨네, 이거는. 예, 서로 돌과 돌이 부딪히는, 치열한 백병전. 자, 틀어막았고.
자, 일단 지금은 여기 단수 치는 게 이제 선수인데 요거를 해두면 안 됩니다. 이거 해두면 자충이에요. 예, 그래서 저걸 단수 치면은 안 되고 위로, 예, 중앙 쪽. 아, 한 점을 끊어 먹는 게 아니라 지금 이거 한 점 끊으면은 수족이라는 이야기죠. 그냥 예, 자칫 수상전을 들어가면은. 자, 그러니까 이제 이 귀에서 챙길 걸 남겨두고 또 중앙 쪽을 공격을 가는데 뭐 이런 데가 이제 선수니까. 예. 야, 그렇게까지도 해야 됩니까? 뭔가 느낌상 미는 거 아니었나? 그러니까 이 꽃자는 찝어서 두 점이 잡히긴 하는데, 야, 이렇게 빈 삼각을 둔다는 의미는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자, 반드시 백돌들을 다 잡아버리겠다. 뭐 이러한 이야기거든요. 아, 저칩니까? 아, 이게 또 재미난 게 밀면은 잡을 수는 있는데 이게 먹어도 뭐 먹은 게 아니다. 잡아도 잡은 게 아니다 이야기죠. 예, 이렇게 하면 잡을 수는 있는데 <laughs> 아, 이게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까지 될 거잖아. 그래서 보면 백은 뭐 철벽에 여기 하나 이제 지키면 잡아도 잡은 것이 아니다. 야, 그러면은 이거는 근데 자체로 김은지 선수가 이득을 받는데 아주 기민한, 예, 기민한 한 수였다. 지금 수상전을 그냥 무난하게 가는 건 안 되는데요. 예, 이렇게 두는 거는 백이, 이것도 뭐 이렇게 두는 건 안 되는데 김은지 선수는 이 젖히고 빠져서 패를 들어가려는 거죠. 이 패를 걸어가겠다. 이거를 노리고 있는 겁니다. 패를 노리고. 자, 계속해서 이제 이어 두었고, 이렇게 수를 조이는 건 안 되죠. 들여다봐서 중앙에 있는 흑돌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예, 안 되고요. 자, 젖혀 이었습니다. 야, 이게 패가 벌어지게 되면은요. 자, 패가 벌어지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 먹여치고, 이렇게 따냈는데, 야, 이게 바꿔치기가 벌어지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반대로 김은지 선수가 다 잡았습니다. 근데 이 뚫은 게 어느 정도 그건지, 예.
만약에 왕하오양 선수가 이걸 하나 찔러서 요렇게 잡을 수 있었다고 하면은 이거는 흑이 괜찮아 보이는데, 요거는 좀 이제 귀에 뒷맛이 남아 있거든요. 야, 중앙 두 점까지 살립니까? 뭔가 이거는 고목나무에 붙어있는 매미 같아서 폐석이라고 봤는데, 야, 오히려 중앙 흑돌들, 예, 점잖게 두네요, 왕하오양 선수가. 그럼 뭐 이렇게 둬서 백돌 석점은 이제 멀리서 날일자로 아주 단단하게, 예, 단단하게 두어 갑니다. 붙이고, 야, 근데 이건 뭐 돌 흐름이 이렇게 가면요, 이 백돌들이 자연스럽게 연결하게 되면은 이거 흑이 별로 같은데? 아, 아예 거의 끊어버리나요? 한 번 더. 야, 끊는 수, 이거 생각하지 못했는데, 만약 이런 식으로 두면 이제 흑이 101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이거는 그야말로, 예, 김은지 선수가 진짜 춤추면서 둘 것 같거든요, 이거는. 아, 이렇게 되면 말이 안 돼. 이거 자체로 흑의 중복에다가 중앙이 이렇게 연결되면 이건 말이 안 된다. 예, 이건 이제 어디까지나 우리 이런 거 있잖아. 희망사항. 노래 제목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희망사항이다. 아, 아래쪽으로 단수 쳐서 잡나요? 그냥 저는 이렇게 잡는 거라고 봤는데, 이걸 또 아래쪽에서, 예, 아래쪽에서, 음? 아, 이렇게까지 둬야 됩니까? 일단 자체로 이 백돌 두 점을 잡는 거는 원래 잡을 수 있었고, 이거 한 대 맞은 건 너무 아픈데? 무슨 두더지 게임 하는 것도 아니고, 저 머리 두 점 머리, 저걸 이제 바둑에서 두 점 머리라고 하잖아요. 야, 머리를 받는 거는, 아, 지금 두 점 머리는 게다가 뭔가 이 백돌 중앙 백돌까지 있어서 보너스 게임 느낌이 나거든요. 저 너무 아픈데? 아니, 이 왕하오양 선수가 실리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근데 이거 밀어서 미룬 거는 진짜 집도 못 챙기고요. 얻은 게 별로 없는데. 아, 이건 너무 잘 됐다. 너무 잘 됐다. 이렇게 뭐, 그림같이 연결이 돼버렸는데, 게다가 모양 자체도 쌍호구잖아요. 저는 옛날에 진짜 이 쌍호구랑 쌍안경, 예, 쌍안경 있었잖아요. 이렇게. 그거랑 진짜 헷갈렸거든요. 와, 근데 저기 모양이 너무 좋아.
자, 이거 붙이는 게 아파요. 이 흑이 반대쪽에서 막으면 늘어서 귀에서 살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게 하나 이걸 끊어서 잡아야 되는 게 아니었나 이 말씀을 드렸. 하나 먼저 흑이 찔러둬서, 자, 일단 하나만 찔러뒀는데 요것도 나중에 백이 이렇게까지 이걸 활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만약 백돌 이런 데 가까이 와서 예, 오게 된다고 하면 이렇게 활용하게 되면 사실 흑이 귀에 집이 별게 없어지거든요. 이거 뭐 하나 이렇게 되면은 백집이 생기니까, 야, 이거는 지금 중앙 흑도 미생이잖아요. 이 친구도 뭐 그쵸, 어영 이게 미생이잖아. 예, 불안하단 말이에요. 근데 백 모양도 이렇게 좋으면은 여기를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야, 근데 진짜 짜긴 짜다. 아니, 나는 저 같으면은 무조건 이거 숨도 안 쉬고 여기를 뒀거든요. 야, 근데 왕하오양 선수, 그러니까 실리에 이 선수 엄청 짠바둑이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집으로도 엄청 크고 백돌들이 아직 미생이다, 이런 것은 못 놓친다 이거죠. 자, 일단 두 점을 끊어 먹고, 예, 연결은 해 두었는데, 야, 근데 여기가 진짜 눈썰매장으로 이렇게 바뀌는데, 오늘 무슨 공사하는 것 같다, 공사. 지금 여기는 이제 이으면 이렇게 둬서 두 점 잡을 수 있지만, 이게 또 두 점을 잡으려고 하면 백이 뭐 이런 데 오면은 뭐 흑집이 또 깨지거든요. 거의 이거는 공배 연결이나 다름이 없어요. 근데 백한테 당한 자리는, 야, 그것까지, 예, 그 나옵니까? 근데 주변에 백돌들이 많기 때문에 흑이 저걸 잡으러 가는 것도 왕하오양 선수가 진짜 부담. 지금 오히려 이게 인공지능이랑 이런 거 두다 보면 이 흑돌이 미생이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잡으러 가려면 이거 이렇게 두면은 백이 이으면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둬서 받아야 되는데, 아, 오히려 버리겠다. 이거를 흑이 이렇게 두면은 백을 잡을 수 있는데, 김은지 선수는 귀에 백돌을 버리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제 유사시엔 이쪽으로 젖히는 거 말고 이런 식으로 해서 늘어진 패를 하는 뒷맛도 있거든요. 근데 여기 백이 이곳을 이제 단수치게 되면은 좌하귀 여기가 워낙 좋아지기 때문에, 야, 왕하오양 선수는 확실히 이런 상황이 오면은, 아, 그렇게까지 둬서, 야, 저건 진짜 자물쇠인데, 예. 아, 여기 견딜 수 있나? 아니, 그냥 이렇게만 둬도 이길 것 같은데? 아, 한 칸 뛰어서 이건 너무 좀 거시기한가요? 아, 여기 틀어먹으면 또 중앙에 집이 될 수도 있긴 한데, 아, 자, 일단 예, 이게 예전 중국 스타일이긴 한데 중국 바둑이 어느 날 갑자기 강해졌거든요. 어느 날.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예. 근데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게 좀 상대방이 깝깝하거든요. 실리 챙기고 무한 버티기. 예, 무한 버티기. 잡을 수 있으면 잡아봐라. 야, 그런데 지금 이거를 백이 빠지면은요, 요거 유명한 그 사활 문제죠. 요거 이렇게 돌려가지고요. 틀어 막으면 이제 요 두 점 잡고 흑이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김은지 선수가 돌려차기 해서 잡으러 가는 건데, 이거는 진짜 이 정도면은 그 천라지망 아닌가? 예, 천라지망. 얼음동굴. 예, 얼음동굴 생각나네. 이거 어떻게 살아? 야. 근데 이게 공격력이 약한 시절에는 가끔 이제 상대방이 실수를 해줬어요. 그래서 운 좋게 살아나는 경우도 있었는데, 진짜 그 운이 좋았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시절이 아니다. 인공지능이 나온 다음부터 이 다들 공격력이 한 업그레이드 3단계, 33 풀업을 완성을 해가지고 공격들 너무 잘해. 요새는, 그러니까 예전에는 공격 잘하는 사람들이 뭐 대마킬러 막 이런 식으로 별명이 붙었잖아요. 요새 그런 별명 붙은 사람들이 없어. 왜? 옛날에는 공격을 잘하는 사람들이 얼마 없었는데 인공지능이 나온 다음부터 다들 공격은 웬만큼 해요. 야, 근데 이거는 죽은 거 아닌가? 이거 가셨거든요? 이거는 이 왕, 붙여도, 붙이면 이쪽으로 목도 끊어서, 이게 저 같은 사람이랑 두면 뭐, 이게 선수니까 좀 비빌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예, 확실히 김은지 선수 먼저 찝어버리네. 예, 저 같은 사람은 이제 먼저, 예, 이게 손이 나가는데, 예, 뭐 그냥 넘어가, 아유, 아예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넘어가 버렸어요, 이거. 예, 넘어가 버렸네. 아, 결국 이 장면에서 이 왕하오양 선수가, 예, 더 이상 버티질 못하고, 뭐 대마가 다 잡혀가지고요. 아래쪽에 그냥 싹 잡혀버렸네. 예, 이 장면에서 기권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재밌게 잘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